제69주년 재향군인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여주시 재향군인회를 이끌어주시는 이준호 회장님, 강성원 사무국장님, 우리 실무를 도맡아 주시는 우리 윤덕경 사무담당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 오늘 뜻깊은 자리에 전 역대 회장님들께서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고요. 우리 또 40회장님들께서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가지고 더 뜻깊고 한 번 더 우리 재향 군인분들의 다시 한번 되새기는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안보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고 합니다. 나라의 안위와 국민의 안전이야말로 국가가 존재하는 근본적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국가를 구성하는 실체는 국민이니 결국 국민 스스로가 안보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보는 단지 군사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군사력, 경제력, 정치력 등 모든 요소들이 융합되어야만 튼튼한 안보 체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하나하나가 안보를 구성하는 요인이 된다는 마음으로 개인 스스로의 안보 의식을 증진시켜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준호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또 자랑을 하셨지만 우리 코로나19 시대에 우리 재향군인회에서 12개 읍면동을 통해서 많은 봉사를 해오셨습니다. 방역뿐만 아니라 어려운 이웃, 청소년 선도 함께 우리 여주 시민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해주셨는데요. 그것도 우리 안보와도 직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여주시 이항림 시장님도 계시지만 우리 서광범 부의장님, 또 함께 하지 못하시는 우리 의원님들 마음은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우리 여주 시민의 행복, 안녕과 여주시 발전을 위한 마음은 우리 재향군인의 회원님들 마음과 같고 함께 화합하고 단합하고 그래서 우리 행복한 여주시를 만들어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많은 봉사를 해오심에도 그 예산이나 지원도 바라지 않습니다. 역시 군인 정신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우리 이항진 시장님도 계시고 서광모 부의장님 계시지만 저희 의회도 집행부와 함께 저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찾고 그 찾음으로써 실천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69주년 재향군인회를 축하드리면서 더 이렇게 크게 성대하게 행사가 치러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 또한 안타깝고 아쉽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